홍콩의 추석 중추절을 대표하는 명절 음식은 바로 월병입니다. 한자로는 달, 월, 떡, 병, 영어로는 mooncake, 즉 달 모양의 떡입니다. 달 중에서도 동그란 보름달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월병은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경우가 거의 없고 구매해서 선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중추절이 다가오면 각종 베이커리들은 다양한 월병을 출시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세 종류의 월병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분들에게는 텐더쿠키와 파인애플 케이크로 잘 알려진 기화병가와 홍콩에서 가장 대중적인 베이커리 체인점인 맥심의 월병입니다. 기화병가의 월병은 연밥을 넣은 전통적인 맛과 커스터드가 들어간 현대적인 맛 두 종류를 준비했고요. 맥심 월병은 아이스 월병입니다. 오리지널 월병은 기름지고 달아서 조금씩 잘라서 먹는데도 아메리카노나 차가 없으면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올해 기화병가 제품은 덜 부담스러운 맛이네요.
이게 정통 광동 스타일인데 이건 밀가루와 라드, 설탕을 반죽해서 피를 만들고 연밥이나 견과류 등이 들어간 소를 넣고 틀에 찍어서 만들어요. 보통 이 정도 사이즈라면 칠백 칼로리가 넘어요.
이번에는 미니 사이즈를 먹어보겠습니다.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오리지널의 미니 버전이고 하나는 커스터드 맛이에요. 오리지널 월병의 미니 버전은 재료는 동일한데 황단의 크기에 비해 연밥 페이스트 비율이 적어서 좀 퍽퍽한 느낌이 있어요. 커스터드 맛은 누가 먹어도 무난하게 맛있는 맛이에요.
미니 월병의 황단은 조금 굳은 느낌이 있네요. 커스타드 맛은 은근 차가 아닌 커피가 어울릴 것 같아요. 제 입맛에는 계란 노른자 비린내가 많이 나는 뻑뻑한 슈크림 맛이에요.
아이스 월병은 보기에는 찰떡 아이스처럼 생겼는데요. 맛은 좀 달라요. 겉에 얇은 피는 찰떡만큼 찰진 느낌은 아니고요. 안에 들어있는 게 크림이 아니라 녹두로 만든 소라서 보이는 것만큼 달지 않고 담백한 맛이에요. 올해 맥심 아이스 월병은 디즈니랜드 공주 캐릭터로 되어 있어서 박스가 너무 귀엽네요.
아이스 월병은 되게 깔끔한 후식의 느낌이 강한데 이건 한국 제품에 비교하자면 찰떡 아이스보다는 빵또아에 과일 시럽이 들어간 느낌이랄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즐거운 추석 되세요. 어라?